문경 씨, 지금 뭐 먹는 거예요?
배고파서 빵 좀 먹었어요.
아니 지금 이게 지금 얼마나 드신 거예요?
다 제 거예요. 아무도 못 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3주 만에 다시 만났네요. 제가 오늘 아까 빵을 잠깐 먹고 있었는데 그새 PD님이 또 오셔가지고 제가 잡혀왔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또 운동해보려고요. 저희 작심삼일 100번이면 300일인 거 아시죠? 이제 운동하러 갈 건데요. 근데 굳이 저희 이제 1학기 전체 다 비대면 온라인 강의 진행하는데 운동해야 될까요?
아름다운 몸매를 위한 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위해서라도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면역력 중요하죠. 그러면은 오늘 운동도 파이팅 하면서 시작해 볼까요? 파이팅! 자, 이제 헬스장으로 운동하러 가볼게요. 고고! 먼저 오늘 빼볼 부위는요, 바로 뱃살입니다. 아까 제가 먹은 빵과 같이 밀가루와 같은 탄수화물이 뱃살의 주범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또 밀가루 너무 좋아해서 오늘 운동 열심히 해봐야겠어요. 저희 왜 운동하시는지 알죠? 아름다운 몸매도 몸매지만 맛있게 먹기 위해서 운동하는 거니까 오늘도 열심히 따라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운동은 뭔가요?
바로 standing bicycle입니다.
Standing bicycle이요? 일단 스탠딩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서서 하는 운동인가 봐요. 보고 오실게요. 네, 앞에 팔 운동보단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일단 30초 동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뒤통수에 가져다 대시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때 중요한 점은 여기서 팔을 어깨를 구부정하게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어깨를 편 상태에서 배에 힘을 주시고 다리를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된대요. 으이샤, 으이샤. 저 벌써 힘든 것 같아요, 세상에. 저질 체력인가요? 30초가 생각보다 긴 것 같습니다, 여러분. 후. 네, 벌써 끝났어요. 일단 첫 번째 운동부터 이런 거 보니까 오늘 운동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다음 운동은 뭔가요, 피디님?
바로 side leg raise입니다.
Side leg raise요? 일단 이것도 시범 영상 한번 보고 올게요.
아, 이것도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요. 일단 30초 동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팔을 똑같이 뒤통수에 가져다 대주시고요. 자, 다리를 하나, 둘, 셋. 이게 몸의 중심을 잘 잡고 해주셔야 되는데요. 아유, 전 초보자인지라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되네요. 이렇게 옆구리살을 다 태워버리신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흐쌰. 아유, 약간 목도리 도마뱀 같지 않나요? <laughs> 흐차. 차. 몸의 균형을 잘 잡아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하면서 균형이 많이 안 잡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아, 네. 와, 여러분, 저 벌써 땀나요. <laughs> 아, 어떡하죠? 어떻게 30분이 또 30초가 다 지나갔습니다. 뱃살이랑 옆구리살이 탈탈 털어진 느낌이에요. 이제 끝인가요?
아니요.
네?
아직 운동이 더 남았습니다.
아, 네, 저 벌써 힘든데 아직 하나 더 남았다고 하네요. 일단 시범 영상 보고 올게요. 아, 이 벨리 폭탄이라는 이 운동 이름이 너무 웃긴데요. 제가 봤을 때 이 운동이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팔을 90도로 굽혀주시고요. 약간 옆에서 하는 게 더 나아 보이겠죠? 이렇게 90도로 굽혀주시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배에 힘 주시고 이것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거 약간 knee kick 부셔 이렇게 하는 것 같지 않나요? 부셔, 부셔, 활짝, 활짝. 여러분, 30초가 끝났어요. 아, 정말 오늘 운동 너무 힘들었습니다. 와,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이 끝이 났습니다. 확실히 저번 주 팔 운동보단 좀 많이 힘들어진 느낌인데요. 아, 저 다음 주에 못 일어나진 않겠죠?
그럴 리 없어요.
아, 일단은 피디님만 믿겠습니다. 저 저번 주 팔 운동하고도 다음날 팔이 좀 안 올라가더라고요. 여러분 아시죠? 이거 항상 시간 날 때마다 적어도 3세트씩 해주셔야지 아름다운 허리 라인과 복근을 가지실 수 있다는 거. 물론 저는 맛있게 먹기 위한 거라서 적당히 할 겁니다. <laughs> 그러면은 저희 3주 뒤에 또 다시 새로운 운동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